시작. 사랑해 청아 너를 사랑해. 사랑해 송아 너를 사랑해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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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엄만 청이 송이 사랑해. 둘이 다정하게. 사랑해 청아 너를 사랑해. 사랑해 송아 너를 사랑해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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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엄만 청이 송이 사랑해. 엄마만 사랑해? 청이 송이는 엄마 안 사랑해? 응? 아이고 잘해. 청이 만세. 아이고 잘했어요. 소리 죽이고. 청이 만세. 옳지. 청이 악수. 악수. 옳지 잘했어요. 청이 만세. 옳지 예뻐라. 아이고 내 새끼. 아이고 잘해. 우리 청이 똑똑이. 청이 똑똑이. <laughs> 청이 똑똑이. 자, 청이 만세. 옳지 잘했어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악수. 엄마 악수. 옳지. 아이고 똑똑이. 어이구 잘했어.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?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? <laughs> 노래를 불러야지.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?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? 어디를 가느냐? 안 해? 해야지. <laughs> 청이 만세! 옳지. 만세! 크게 옳지. 만세! 옳지. 아이고 잘하네. 악수. 옳지 잘했어. 이제 엄마 와봐. 엄마한테 옳지. 엄마한테 와. <laughs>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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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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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소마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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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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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 말을 해 말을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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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사탕아. 사탕이 안녕. 안녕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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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 안녕. 안녕 안녕 안녕. <laughs> 안녕 안녕 안녕. 다 했어? 이제 다 떠들었어? <laughs> 안녕 안녕 안녕. 다 떠들었어? 다 떠들었어? 응? 소마. 소미. 안녕 안녕 안녕, 안녕, 안녕. 다 떠들었어? 어? <laughs> 떠들어봐. 또 떠들어봐. 얼만큼 떠들나 보자. 솜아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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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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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누가 많이 떠드나 보자. 엄마랑 솜이랑 사탕이랑 누가 많이 떠드노? 안녕, 안녕, 안녕. 사탕이, <laughs> 사탕이 이뻐. 응? 사탕이 엄마 까꿍. 엄마 까꿍. 까꿍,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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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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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누가 뭐 하려고? <laughs> 엄마, 누가 그랬어? 사탕아, 안녕, 안녕. 사탕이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 이 아이는 그린퀘이커, 청송이는 블루퀘이커, 솜사탕이는 블루 오파린하고 알비노예요. 이 아이는 그린퀘이커. 청송이네가 퀘이커를 참 예뻐해요. 얘네들이 하는 짓이 되게 귀엽고 애교가 많아요. 근데 이제 아직 이 아이는 겁이 많아서 손에는 오기는 하는데 펄쩍펄쩍 뛰어요. 자, 지금은 그래서 좀 익숙해지기 위해서 제가 아기들 때문에 못 데리고 다니다가 요 아이들은 말을 시키면 시키는 대로 잘 하거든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이제 교육 좀 시켜보려고 데리고 다니고 있어요. 얘가 다행히도 우리 희망이랑 함께 자고 먹고 둘이 쿵짝이 잘 맞아서 다행히 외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겁이 많아서 손대면 날라요. 자, 이거 도망가죠. <laughs> 코코야, 친해지자고. 응?